시장과 함께 이렇게 뭐 뭘 임명하고 뭘 주고 지금 뭐 난리예요. 자, 이재명도 마찬가지죠. 이재명과 주옥파, 이 옥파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, 아까 그 사람 전라남도 도지사네요. 예. 자, 전라남도와 중국 인민일보가 예, 공동 발전 협력을 위한 업무 체결. 뭐 <laughs> 진짜 뭐 안 하는 짓이 없어요, 여자. 예. 여기 또 국무총리였던 누굽니까, 저기 이낙, 이낙연인가? 예, 저 사람하고 또 하는 거. 이게 뭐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이제 중국 인민일보의 인민일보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동영상이 지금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예, 주옥파, 뭐 중국식으로는 주를 저우로 읽습니다. 저우, 저우라는 주원내 아시죠? 저우원 라이라 그러는데, 예, 이건 저우, 옥, 위, 파, 보 이렇게 예, 저우위보가 인민일보, 예, 인민망 한국지, 한국지사 대표인데 여기에서 자기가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뒀다고 떠버리는 거죠. 공작 결과를 보고하는 거 아닙니까?